그 임대인이 계약이 만료됐는데도 이런저런 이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뭐 전세금 안 돌려주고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네.
근데 진짜 이럴 때는 진짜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가 상당히 지금 많단 말이에요.
최근에 많죠. 네. 네네.
그러니까.
네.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에게 일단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해야 됩니다. 나는 나가겠다.
네.
음.
예를 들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얘기했으면 계약기간 만료 시에 받을 수 있을 거고, 아니 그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묵시적 갱신이 됐다고 치면 임차인이 통지한 때부터 삼 개월 후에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할 여력이 안 된다면 임차인으로서는 결국은 소송을 이제 고민할 수밖에
음.
음, 아까 또
없는데, 네,
아.
똑같은 얘기구나.
그렇습니다.
음.
그런데 임차인 입장에서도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음.
해당 주택에 계속 살면서 소송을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음.
오.
그냥 해당 주택을 임대인에게 돌려주고 소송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어느 게 더 낫나요?
네, case by case이긴 한데 일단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차인이 나가서 소송하는 게 더 부담됩니다.
네. 음. 아, 그렇죠.
왜냐하면 임차인이 계속 그 해당 주택에 거주하면서 소송할 경우에는 임대인은 소송에서 임대인의 임차인의 주택 반환과 동시이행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동시이행 항변권이 유효하기 때문에 임대차 소-, 보증금 반환 소송이 아무리 길어진다 하더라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자가 발생 안 합니다.
아, 이자가.
음.
이자가 연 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꽤 높은 금리입니다.
네.
어.
만약에 근데 임차인이 해당 주택을 주-, 임대인에게 명도하고 보증금 반환 소송할 경우에는 소장 부원 송달일 다음 날부터 판결 확정 플러스 임대인이 실제로 보증금을 지급할 때까지
음.
이자?
연 십이 퍼센트 이자가 붙기 때문에, 예,
연 십이 퍼센트.
아.
보증금이 일억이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이자가 붙는 겁니다.
와, 왜 이렇게 비싸, 이자가?
법정 소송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한 그냥 법정 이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뭔가 집주인인데 세입자가 뭔가 소송이 붙었어.
어. 네네. 네.
그러면 일단은 최대한 안 나가게 하고 뭔가 해야지, 나가서 함- 해서 만약 소송이 졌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자가 십이 퍼센트라는 얘기잖아.
네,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근데 법정 최대 이자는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건 이자 제한법상 이자죠.
이자 제한법상 그런 거고 어쨌든 십이 퍼센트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야, 그러니까 세입자 절대 싸우면 안 되겠네요.
와, 엄청나다. 십이 퍼센트면. 세입자님, 요새는 세입자, 요새는요.
네,
그 예를 들어서 조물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임, 임차인, 어, 세입자분이에요.
네. 아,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야, 그렇구나.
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좀 드는 생각이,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순차적으로, 예를 들어서 잘 나가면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집주인이고 세입자로 한번 예, 예정을 해볼게요.
음, 네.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집주인 하시고 제가 세입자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집주인인데 제가 세입자예요. 자, 근데 갑자기 이 개월에서 하루 남은 전날 내가 전화해서 저 나갈게요.
네. 네.
이랬어요.
네.
음, 하루 남는.
근데, 어, 근데
세입자가요?
음, 음.
네.
하필이면은 우리 집주인 송도부장님 그 아파트에 전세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네네.
반대로 하고 싶다.
어, 반대로 하고 싶다.
갑자기 또 안 돼. 이제, 이제 바꾸면 안 돼.
<laughs>
어, 전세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전세가 안 나가.
야, 그것도 문제네.
이러면 집주인이 본인 생돈으로 지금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당장 주기가 힘들어.
음.
네.
근데 나는 또 이사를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 이야기는 또 했어.
어.
어.
야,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 이 개월 전에만 통지했으면 임차인으로서는 더 할 건 없습니다.
그 만약에 그게
네.
할 거고.
하루라도 늦었어요.
네.
그러면은 임차인 입장에서도 할 말 없는 건가요? 묵시적 갱신이 돼버리는 건가요?
예, 묵시적 갱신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삼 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예. 아, 그래, 한 달, 한 달 정도 여유가 더 있는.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야, 그러면은,
그 임대인 입장에서는 묵시적 갱신 해지 통보 모시가 아니라 기존 계약 종료 시, 그러니까 두 달 후부터 다시 삼 개월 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게, 아, 이야기한 시점부터. 야, 근데 이유 어찌됐든,
네, 그렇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전세가 막 너무 많은데, 뭐, 두 달이 됐든, 석 달이 됐든, 뭐, 임차 맞추려면 뭐, 반년도 걸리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 맞아요.
네.
야, 그럼 진짜 또 난감하겠다, 그거는.
그 경우에 임대인 입장에서는 제일 무서운 게 이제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해버리는 거죠.
아, 임차권 등기 하죠.
그러면 새로 또 세입자 맞추기도 힘들거든요.
예. 임차권 등기 해버리면 세입자가 맞추기, 그거를 해지를 해야 세입자가 들어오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 임차권 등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죠. 그래서 임차권 등기를 해놓고 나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임대, 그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차권 등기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무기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마치 이제 우리가 보면 그, 근, 어, 근저당 설정하는
네. 그러니까 가등기처럼 뭔가 지금, 네.
네.
것처럼 빡 박혀 있으니까 거기 있으면 당연히 이제 그 다음 세입자들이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 임차권 등기라는 거는 집주인이 원래 내줘야 되는 보증금을 내주지 못해, 정해진 기한까지 내주지 못할 때 세입자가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쵸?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를 나갈 수 있습니다.
음.
그래도 본인 보증금의 대항력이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대항력이 유지되니까.
그리고 이자가 쌓이네? 임차권 등기하고 나갔어.
이자를, 이자를 받으려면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아, 아, 이자를 또 받으려면은 임차권 등기하고 나가고 소송까지 해서 너 저기 빨리 내놔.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돼야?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자가 쌓이는 거예요?
음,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야, 이거 무섭다.
와, 무섭다, 진짜.
어떻게 이자 좀 깎아드릴까요? 내가 지금 세입자잖아.
아니, 네네.
어떻게 한 십 퍼센트?
<laughs> 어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무섭다, 진짜, 이거.
<laughs> 그러니까 와.
야.
요즘 또 이자보다 더 무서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또 있어요?
예, 그 소송 비용에 산입되는 변호사 비용입니다.
변호사 비용을 또 임, 임대인이 줘야 되잖아요.
예, 참, 네, 그렇습니다.
아, 맞아.
야.
소가에 비례하기 때문에 소가가 일억이면 한 칠백만 원 정도,
예. 예.
아.
소가가 오억이면 거의 이천만 원까지 육박하기 때문에 뭐 요즘 웬만한 전세금 가지고는 소송 비용 때문에도 분쟁이 또 생기고 있습니다.
와. 와.
오억이면 이천이라고요?
그 정도 됩니다.
수가가?
네.
그러니까 이자 십이 퍼센트에, 어?
변호사님 돈 많이 버시겠어요?
이자 십이 퍼센트에 상대방 변호사비까지.
<laughs> 이자 십이 퍼센트에 비용이 이천만 원.
나도 내 변호사비 또 들 거고, 내 거, 나도 어찌됐건 소송을 걸면 나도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뭐 대응해갖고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이길 수 없지만 혼자 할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지?
우리 집주인이 혼자 하실 거냐고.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소, 변호사
어떻게 해야 돼요?
대부분, 네, 맞습니다.
써야죠.
대부분 이제 임대인들이, 네,
또 그래. 그거 또 오백만 또 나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자를 깎아주냐? 내 이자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열심히 지금.
<laughs> 아까 괜히 바꿨어. <laughs>
<laughs> 야, 진짜 무섭네요, 이거.
네네,
어, 진짜로.
예.
와, 그렇구나.
야, 참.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이게 이 집이나 건물을 갖고 있는 분들이 뭐 건물주나 집주인이 아니라 오히려 이게 좀, 예.
음. 네. 아, 무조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건물 사서 예를 들어서 새로 신축하려고 해도 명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임차인들이 계약갱신 청구 십 년 동안 거주할 수 있으니까 그 이거 내보내려면 돈을 비싼 돈 얹혀 주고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저거는 있잖아요.
네.
주인이 바뀌면 그 제가 제가 알기로는 자, 예를 들어서 건물이에요.
음. 아니에요. 음.
네,
거- 원래 건물주 하세요?
아, 예.
네, 우리 송도 부장님 건물주입니다.
<laughs> 당할 것 같은데. 네.
아, 당하지 않아.
네.
어, 건물주시고
네,
네.
내가 새롭게 우리 송도 부자한테서 건물을 지금 사는 거예요.
네,
아, 새롭게.
어? 사는 거야.
음.
네.
그리고 우리 피디님이 거기 건물에 세입자였어.
음. 임, 임차인.
어, 임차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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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거기 장사를 하고 있었어.
네네.
자, 근데 지금 한 오 년밖에 안 됐어. 그럼 오 년이 남았잖아요.
네네. 남았죠.
근데 내가 우리 송도 부장님한테 건물을 사는 그때는 바뀌면 제가 내보낼 수 있잖아요.
네. 아니, 못 내보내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계속 거주할 수 있어요, 임차인은.
변호사님 답변 좀 해주세요.
지금 주택입니까, 상가입니까?
상가요.
상가입니다.
아, <laughs> 갑 주택 얘기하다 갑자기 상가를 말씀하시니까 저도
아, 예.
왜 그러세요? <laughs> 예.
혼란스럽네요.
예, 상가입니다.
예. 상가의 경우에도 뭐 주택과 마찬가지로 건물 소유자 변동과 관계없이 예, 임차인은 계속 기존 계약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 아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럼요. 그래서 보통 그 건물을 살 때 부동산을 통해서 명도하는 조건으로 새로운 임대인 건물, 어.
예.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도 원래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게 맞다니까요.
근데, 그러니까, 이, 아, 그분이 이상한 소리 하- 하셨구나.
누가 옆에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예, 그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으면은 건물 사면서 다 보내버리지.
아, 그러니까요.
그거 아니라고요.
아,
상가의 같은 경우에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십 년 동안 보장되기 때문에
예. 네, 맞습니다.
네.
상가 주인들도 상당히 좀 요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음,
예.
지금 그 김 대표님께서 아파트 전문가이기 때문에 건물에 대해서 조금, 아, 예.
네. <laughs> 아니, 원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제가 또 믿는 분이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그분 누구예요? 아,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예.
그런 경우에 실제로도 이제 매도인이 임차인을 내보내는 조건으로 이제
예. 아.
그렇죠.
건물을 팔았는데 결국 내보내지 못하면 매도인
음,
그렇죠.
채무 불이행으로 오히려
맞아요.
그렇죠.
배액배상 당하거나 그런
맞아요.
네.
경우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음.
자, 이번에 이제 좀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좀 가벼운 질문 좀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임차인들과 계약이 만료됐을 때, 뭐
네.
네.
아파트 주택 같은 경우에 집 상태 너무 엉망인 경우에,
음,
네.
저도 실질적으로 제 지인한테 그런 연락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두 번 다 받았어요. 임대인이 임차인 나갈 때 저한테 전화 한번 했었고, 임차인이 나가는데 임대인이 너무 과하게 요구하는데 전화 받은 적이 있는데, 이럴 때 집 상태가 너무 심할 경우에도 막 뭐, 아, 그래요?
아, 음, 아. 이거 내 케이스다, 진짜. 내가 아무나 안 했는데.
예. 아, 진짜 어떻게, 어떤, 예.
아니, 한 사 년인가 임대를 줬는데, 집 상태가 거의 지금 유령나게 생겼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좀 오래도 사시고 해서 그냥 다 그냥 제가 다 했거든요.
어. 네.
새로 임차인 들어올 때.
아, 역시 대인배, 대인배. 예. 근데 그럴 때 진짜 어떻게 됩니까?
예. 이건 이제 임차인, 임대인 뭐 두 분 다 이제 양쪽 다 예민한 사안인데 결국 현재 상태만 가지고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네. 임대 당시 상황을 봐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임대 당시에 뭐 이 년 전 혹은 한 년 전 상태가 어땠는지 그리고 현재 상태가 어땠는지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예. 예.
와.
상태가 아무리 나쁘더라도 뭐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차인 책임이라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원래 그랬다라고
예.
음.
해버리면 결국 임대인이 입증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야.
그리고 소모성에 대한 부분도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판례에서는 단순 자연적인 마모, 소모, 변색
예. 어.
음. 음.
이런 경우는 인정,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임차인이 고의나 과실로 훼손했다는 걸 또다시 임대인이 적극적으로 입증, 입증해야 됩니다.
아. 우와.
그래서 입증도 힘들 뿐더러 또 그 비용도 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
뭐 그래서 변호사 선임하기도 애매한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그럼 사진 같은 거 다 찍어 놓으면 어때요?
사진도 찍어놓고 나중에 나가고 나서 임차인 적극적으로 다투면 하자 감정까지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더라고요.
아. 아, 복잡하다 이게.
예. 복잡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항상 임차가 만료가 됐을 때는 사진을 항상 다 찍고 그리고 나서 그것도 필요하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를 들면은 우리 애완동물들 키울 때
음.
아, 예, 맞습니다.
막 벽에 막 상처 많이 내잖아요.
네,
아.
그래서 아예 그냥 임대차 계약 조건 자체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애완동물은
음.
네,
음.
뭐 안 키운다는
맞습니다. 네, 네,
음.
조건으로 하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애매하더라고요, 정말.
네.
아, 이게 예.
대부분 그래서 원상회복 문제는 원상회복 자체만 가지고 소송을 하기보다는
네.
음.
뭐 명도소송이나 보증반환 소송과 아이들
같이.
아.
분쟁으로 그렇게 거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근데 보통은 사실 이게 상식의 수준이기 때문에 좀 너무 이제 보통 보통 이제 정상적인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라면은 조금 내가 좀 쓰다가 좀 너무 험하게 했어.
네. 네. 아.
그럼 아, 그래요?
정상적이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럼요.
아.
예.
네, 정상적인 기준이 서로 다르더라고요.
서로 다른 거예요.
<laughs>
서로.
아,
네.
서로 다른 예, 저는 기준이 다른 게 뭐가 정상, 뭐가 정상입니까?
정상의 기준이 다르다. 야, 이 사진 찍어놔야 되겠네.
<laughs> 뭐가 정상 기준이 다르니까
사진 찍어놔야 되겠어.
네, 맞습니다.
정말.
네.
어, 맞습니다.
아,
그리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최근에는 본인이 입주하고 나서 임대인한테 바로바로 사진 찍어 보내면서
네.
맞아, 맞아.
여기 뭐 옷이 있다 이런 걸 미리미리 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자, 그러면은, 자, 집은 그렇다 치고, 자, 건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임차인이
음.
예.
원상 복구 의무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좀 나쁜 마음을 먹었어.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 원래 상태가 이랬다.
이거 진짜 분쟁 크더라고. 원상복구에 대한 문제가 뭐 작게는 그냥 뭐 조그만 상관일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제 아는 지인도요.
네. 음.
네.
병원이 막 몇백 평 돼요.
그렇죠.
야, 근데 그거를 원상복구에 대한 문제 때문에 그 임대인과의 갈등 때문에 소송을 갔는데 그게 보증금을 그 묶어버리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어.
예를 들면 보증금 오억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임대료 이렇게 냈다 치잖아요.
네. 네.
그럼 오억 자체를 묶어버리니까 이 사람은 가야 되는데 그 돈을 못 받고 뭐 예를 들어서 그 막 소송 들어가고
음.
네, 맞습니다.
야, 근데 그게 또 보니까 임대인들이 그렇게 전문적으로 악석, 악덕 임대인들이 있더라고요, 막.
어.
그런 거를 잘 활용해서 이거 막, 와, 그래도 그, 그 참 어떻게 합니까, 그런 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애초에 계약서 작성할 때 미리 원상회복까지 염두에 두고 어디까지 원상회복을 나갈, 하고 나갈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적어놔야지 서로 간에 분쟁이 적습니다.
예. 정확하게. 맞아, 특이하게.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근데 이게 음.
대부분이 계약 체결 시에는 두루뭉술하게 적고 임대 계약 종료 시에 하나하나 따지기 때문에 이제 힘들어지는
음. 아.
그 엄청나게 그거를 꼼꼼하게 적을 필요가 있겠네요.
겁니다.
야, 이거 너무 중요하다.
왜 그 양식 같은 게 있나요, 그게?
특별히 정해진 양식은 없고
예.
어.
이제 중개사님과 협의하에 특약을 구체적으로 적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사실 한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부동산 계약할 때 서류가 뭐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잖아요.
네. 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다 붙어서 부동산 계약을 하려면 서류가 이만하대요.
음. 그 뭐 백과사전이요?
네, 백과사전 거의.
<laughs> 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런 임대인과 임차인이 갈등이 생길 만한 이런 요지를 전부 다 다 A부터 Z까지 이걸 다 해놓는 거죠.
네네네. 아.
근데 한국의 어떻게 보면 이 중개 문화도 조금은 좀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네.
근데 이게 참 또 안타까운 게 미국은 중개 수수료가 매도인이 내는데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어 육 프로 육 어 육 프로 아닌가요? 오 프로인가요? 어 예.
네. 이걸 가지고 나- 나눠 먹어도 이 점 오 퍼센트씩이잖아요. 근데 한국은 또 중개 수수료가 최대가 이제 영 점 구잖아요.
그렇죠.
한국 같은 경우는.
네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해외에 비해서는 중개 수수료가 높지가 않다 보니까 그러면 결국은 또 뭔가 이런 전문적인 중개를 또 하기 쉽지 않은 이런 또 상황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참.
네. 오늘 또 우리 변호사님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우리가 뭔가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뭔가 인연을 맺을 때
네.
네.
정확하게 일단은 서류를 좀 작성을 해놓고 또 증거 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
네, 맞습니다. 네.
사진도 찍어 놓고.
사진 이런 것들 좀 찍어놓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아 네 맞습니다.
네. 송도 우리 건물주님.
건물 건물주이고 싶습니다.
아, 건물주님 분, 네, 우리 송도 부자님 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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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 오늘 인제 우리가 이런 어떤 법적인 부분에 대한 거 사실 관심은 많이 가지지만 또 약간 어디 들어가서 물 물어보기도 애매한 그런 내용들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박정두 변호사님하고 또 풀어봤고 또 박정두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리치고 카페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리치고 카페에서 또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영상에 더보기란에 리치고 카페 그 유알엘도 걸어 드릴 텐데 거기 또 들어오시면 전문가 칼럼에서 우리 그 박 변호사님 또 내용도 좀 읽어볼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조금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좀 준비하고 조심하면 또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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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네. 자, 저희 이제 리치고 티비는 앞으로도 뭐 세금, 대출, 또 이런 어떤 법적인 분쟁, 예, 등 또 부동산 관련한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꾸준히 만들어 가도록 하겠고요.
네. 음.
예, 여러분들의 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